아, 이 빕이 뱃살이 보정이 돼요?
역대급 헬창 자덕 로드 여신이 온다.
네, 안 입어보셨어요. 보여줄 수가 없네.
그 좀 이따가
<laughs>
이런 로드 여신은 생전 처음이다.
하나 놔서 핑크를 입었습니다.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도 돼요?
헬창 로드 여신을 만나러 온 제작진.
어떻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추운데 왜 반빕을 입고 오셨어요?
저는 강하니까요. <laughs> 하나.
지금은 영하 1도다.
미쳤나봐. 지금 영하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영하인데 빕 안 추우세요?
네, 이거
안 추워요?
요즘에 살컵 해가지고
시작부터 쉽지 않을 걸
네.
뱃살이 나와가지고 뱃살 보정 <laughs> 빕을 입고 왔습니다.
알게 된 제작진이다.
아, 이 빕이 뱃살이 보정이 돼요?
<laughs> 네, 안 입어보셨어요.
네, 저 남자라서.
<laughs> 이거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녀는 처음부터 팩폭을 날려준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곡을 쓰세요.
<laughs> 어우, 뭐야?
<laughs> 오늘 헬창 자덕녀의 삶을 찍을 텐데, 네, 자기소개 그만 좀 웃고요.
네. 원래 수덕후였는데, 수영을 좋아해서 수덕후였는데 요즘에 자전거 타서 사람들이 자덕후하라는 수덕후입니다. <laughs> 네.
아니, 헬스도 많이 하시잖아요. 몸이 헬스 하신 몸인데.
아우, 헬스 좀 했죠.
그녀는 헬창이며 자덕이다.
벗어야 되나? <laughs> 보여드려야 되나? 이게 여름이 아니라, 보여줄 수가 없네.
그 조금 이따 보여주세요.
<laughs>
자기소개 하라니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수덕후입니다.
예.
자전거를 사랑합니다. <laughs>
그만 찍을게요.
헬스도 사랑합니다.
<laughs> 뭐 사채하시고 그러신 거 아니죠? 예.
그녀의 지금이 궁금한 제작진이다.
돈 필요하세요?
돈이 없긴.
말만 하세요.
아, 그래요? 제가 필요할 때 연락 드릴게요. 네.
싸게 땡겨드릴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좀 예쁜 것 같아요, 나.
아, 그래요? 평소에 그렇게 자주 생각하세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오늘은 얼굴도 안 붓고,
아, 퍼펙트해요? 파주 가보셨어요? 좋아요.
파주의 말똥도넛도 좋아하고, 요거, 뭐야, 이거.
예.
<laughs>
엣지 있게.
엣지 있게.
엣지 있게.
항상.
네, 선두 서보셨어요?
선두, 오늘 선두 할까요?
그녀는 로드여신 시리즈를 안 보고 온 듯하다.
이 피지컬에 오늘 근육의 힘을 보여주시는 겁니까?
한번 가보죠. 한번 노력해보죠.
한번. 아, 네. 그 자크는 왜 푸시고?
네, 파주 올해는 처음이네.
아, 그래요? 아마 인생에 처음으로 말선에 파주지 않을까요?
다시는 파주 가기 싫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바꿔왔는데.
글씨 안 꽂혀요?
과연 헬창 자덕녀의 라이딩에 어떤 일이 생길지. 우리는 아라벤 파주로 가기로 했다.
정지, 정지.
네? 약해 빠졌다고요? 왜요?
반비분 사랑이죠. 오늘 날씨 좋네.
지금 2도인데.
<laughs> 아, 2도?
기온이 올라 2도인데 반비를 안 입었다고 약하다고 하는 그녀다.
사나이다. 가서 빨리 반비비 입을까요, 사서?
사나이 아니에요.
<laughs> 건강이 최고지.
갑자기요?
와, 너무 추웠어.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
아까까지 반피부를 하시더니 갑자기 <laughs> 추웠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추운데 대퇴사두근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이 아이는
예.
대퇴사두근과 대화가 가능하다.
땡기면 더 힘들어하더라고.
아, 그래요? 아, 이 아이는 쨍기면 더 힘들어해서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해요, 대퇴사두근이?
이 아이는, 얘는 드러내줘야, 아, 내가 이렇게 멋있구나 하고, 좋아하지.
아, 좋아해요. 아, 그럼 평소에 대퇴사두근이랑 대화 많이 하세요?
하체 운동하고 맨날 뽀뽀해주죠.
그렇다. 그녀는 대퇴사두근에 뽀뽀를 해준다고 한다.
제작진은 대퇴사두근의 파워가 궁금해졌다. 제작진과 그녀는 파주로 이동해본다. 아직 그녀의 자전거 실력은 모르는 상태다.
야, 선아, 댄싱! 댄싱!
그녀에게 댄싱을 요구해봤다.
댄싱! 댄싱! 댄싱!
그녀의 자전거 실력을 알 것 같아 안심하는 제작진이다.
그 대퇴사두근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아마 그녀는 오늘 대퇴사두근에게 사과하지 않을까?
자, 이제 선도 한번 끌어보셔야죠.
내가 그럼?
대퇴사두근.
나 다 털렸는데? <laughs> 지금이요?
지금 뭘 털렸다는 거야?
다시 한번 안심하는 제작진이다.
아, 피 빨갛는데 뭘 털려, 털리기는.
나 털렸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여기 TT 구간이네.
아, 우리 헬창의 힘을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침 좀 흘려보겠습니다.
그죠? 요 대퇴사두근한테 미안하잖아요.
아, 지금 펌핑 됐나?
그죠?
<laughs> 펌핑 됐네.
대퇴사두근한테 이제 지금 대퇴사두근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거예요?
대퇴사두. 아, 지금 되나? 아우, 아우, 아우.
얘기해보세요, 지금.
<laughs> 안녕.
대퇴사두근 얘기해보세요.
<laughs> 힘 좀 써볼까? 준비됐니?
됐대요?
대퇴사두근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는 듯하다.
됐다고? 됐다고 얘기하는데.
아, 가봐야 되나?
오케이.
그래.
자,
힘 좀 흘려보자.
대퇴사두근한테 이제 본때를 보여주실 거죠?
그럴까요?
가보시죠, 대퇴사두근에게.
아, 나 진짜. 가능?
과연 헬창 자덕녀의 파워.
모르겠네. 아, 나 참.
웅장한 BGM을 깔아본다. 순간적인 파워에 당황한 제작진이다. 대퇴사두근의 파워로 뚫고 나가는 그녀.
헬창의 모든 힘을 쏘아붙는 모습을 보고 있다. 역풍이 35의 속도로 가속하는 그녀.
힘든데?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안 웃긴데. 500m 왔는데. 다시 한번 힘을 내보는 그녀. 왜 웃는 걸까?
초기화는 무서운 겁니다.
갑자기 초기화 얘기를 하는 그녀. 뭐라고 대답해줘야 하나?
아이고.
갑자기 곡소리를 내는 그녀.
아, 풍경이 좋네.
파주는 어떻게 가나?
아, 빨리 끌어줘. 나 추울 것 같아.
갑자기 끌어달라고 하는 그녀.
아, 우리 같이 헬창이잖아. 빨리 끌어봐.
아니다. 나는 개그맨이다.
내가 오늘은 개그맨 할게.
갑자기 개그맨이라고 하는 그녀다.
하루만 바꾸자. <laughs> 오늘 하차하는 날이잖아. <laughs>
그녀의 변명은 끝이 없는 로트였다.
아, 우와. 500m? 그래. 500m나 끌었다고요. 선두로.
그래서요?
너무 뿌듯해.
혹시 파워미터 있어요?
네.
파워 봤어요?
아니요.
파워미터 왜 달고 다녀요?
아,
어디서 줬어요?
잔차나라에서 주셨습니다.
전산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잔차나라에서 파워미터를 다시 가져갈 것 같다.
감사합니다. 여기 파워 있어요.
3초 파워 그러면 달리면서 3초 파워를 봐야지.
속도만 봤어요. 36, 7? 로 달렸지? 아니야? <laughs> 아, 진짜?
31, 2였는데요? <laughs>
초기화 됐구나. 나 되게 잘 달리는데.
대사두구한테 한마디 하세요.
대퇴사두구는 아무 잘못이 없다.
사랑한다. <laughs> 진짜? 아, 나 체감은 한 45로 끈 것 같은데. 뭐 다 그렇지 뭐. 겨울에는 원래 그런 거야, 그치?
자, 대퇴사두구 파워!
다시 한번 파워를 측정해본다. 대퇴사두구는 아무 잘못이 없다.
헬창이니까 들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우.
자전거?
자전거 가벼워졌어요.
그렇죠, 이렇게.
400g이나 가벼워졌어.
헬창이니까.
아, 그지? 횡단보도에서는 들고 가는 거야.
그죠, 그죠, 그죠.
그지?
도로교통법이 바뀐 것 같다.
아, 그렇지. 운동할까요, 운동? <laughs>
그죠. 자, 여기서 이두, 아.
이걸로 해야 되나? 어우.
역시 헬창인 그녀다.
<laughs>
이두 펌핑 되셨어요?
어우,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아니요.
<laughs> 가시죠. <laughs> 우와. 앞으로는 생각을 안 해봤네? 이렇게 하네. 우와. <laughs>
자, 지금 자전거 타고 오셔서 근손실 오셨을 텐데 뭔가 여기서 운동할 수 있는 팁 없어요?
어우. 푸시업 한번 갈까요?
푸시업요?
바닥에서 하세요. 저는 기울여서 할게요. 난 여자니까.
네, 자, 네,
헬창이지만 여자라고 한다.
푸시업. 푸시업.
여기서요?
50개씩 한 10세트만 가시죠.
여기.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아, 예, 예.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아, 예, 예. 50개. 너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지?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거?
제작진은 하고 싶지 않다.
왜요?
<laughs> 딥하게 하시라고요, 딥.
어?
딥하게.
오, 예, 어, 예.
멈췄다가, 멈췄다가.
대박이에요, 예. 왜요?
<laughs>
저 50개 다 했어요.
그녀는 왜 웃는 걸까?
가시죠.
아니, 50, 예, 지금.
어우, 똑같이 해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다고 한다.
운동하셔야죠, 복근 운동.
아, 예.
복근 운동.
갑자기요?
가시죠.
갑자기 그녀가 행복해 보인다.
내 복근. 잘했어. 갑시다.
아, 끝났어요.
<laughs> 또 뭐있지?
그녀만.
끝났어요. 여기, 천천히. 천천히. 더 붙이시고. 배 뒤에 붙이시고.
파주는 언제 가나?
사람들이 자극을 느끼시면서.
오.
천천히 하세요. 다리 펴시고.
오. 오.
다리 펴.
오.
<laughs> 어디서 대충 하려고. <laughs> 하나, 둘.
어. 아.
자, 세 개만 더 하겠습니다. 똑바로, 똑바로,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좀 말 좀 들어. 천천히.
핸드폰은 잡을 수 있으려나?
자, 하나. 기다리고. 자, 올라오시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내려가시고, 올라오시고, 천천히, 천천히. 자, 자전거 타면서 근손실 오잖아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왜 근손실이 오죠?
괜히 물어봤다고 후회하는 제작진이다.
긴 바지를 입으면?
긴 바지 입으면 무릎이 잠겨가지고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아, 그래서 지금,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반비브를 입었지. <laughs> 네.
아, 추워서.
<laughs> 이게 다른 여성분들도 느낄 텐데 빕이 왜 이렇게 다 길어?
반불 입은 헬창 유도 여신을 보시는 어르신.
다 길어가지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더 위로 올려야 이제 자동 라인이 좀 덜 생기고. 항상 빕을 이렇게 올려 입어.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거 수선한 거냐고. 그래서 아니 위로 당겨 입은 거라고.
지금 소세지 됐는데?
<laughs> 이거 살크업 때문에 그럽니다.
<laughs> 지금 소세지 같은데? 소세지 아니에요, 소세지?
<laughs> 소시지 맞아요.
과연 저 뒤의 어르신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까?
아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입고 싶어하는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왜 계속 반말해요? <laughs> 근데 왜 계속 반말해요?
아, 제 스타일이 좀 그렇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반말했구나.
그녀는 아메리칸 스타일이다.
몰랐네. <laughs> 몰랐네.
올랐다고 한다.
어디선가 다운힐 자세는 배워온 것 같다. 그렇게 제작진과 다시 파주로 이동하는 그녀. 제작진은 로테로 반성 분량을 뽑기로 했다. 대퇴사두근에 미안해했던 그녀. 과연 이번에는 비징한 BMG를 깔아본다. 이제 몸이 풀렸을 것이다. 힘차게 치고 나가지만 일단 바로 코너다. 대퇴사두근의 모든 힘을 쏟아붓는 그녀. 과연 이번에는 조금 기대가 되는 제작진이다. 그녀는 정확히 500m를 갔다.
유산소 해야지, 유산소! 살려! 물 달려! 컵!
이번에 그녀 말을 존중하기로 한 제작진. 그녀 말대로 해주니 마음이 따뜻해진다.
데리고 가자, 데리고. 어디 갔어?
또 달리라는 그녀다.
그래?
라이더 바보.
그녀는 왜 이러는 걸까?
야, 이제 하지마. 얘 죽을 것 같아.
배려심이 많은 제작진이다.
<laughs>
나? 나 죽을지도 몰라.
이건 그녀의 선택이다.
달려! 달리라고! <laughs>
달려! 달리래!
달려! 너의 힘을 보여줘!
제작진은 그녀를 존중한다. 다시 말하지만 이건 리얼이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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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혼자 있고 싶어하는 것 같다.
어디가? 왜 다른 팩에 1억인 척 서 있어?
목적지에 도착한 제작진과 그녀.
뭐야, 이상한 거 생겼네? 포토존?
이것이 바로 말똥 도넛입니다.
그 헬창인데 그 도넛 먹어도 돼요?
어우, 그러려고 운동하죠. 잘 먹어야.
배고프다는 말을 색다르게 하는군요.
우리가 지방이 있어야 근육도 잘 만들어져요.
아, 그래요?
지방이 없으면 근육이 안 생겨. 그래서 지금 많이 먹어야 돼요.
내가 사준 데서 많이 먹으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는 거 다 주세요.
아, 다 드실 수 있어요? 고르세요.
이뻐 보이고 싶은가?
아, 이쁜 척 하지 말고 고르세요.
이뻐 보이고 싶은가 보다. 하지만 망한 것 같다.
다 주세요. 그러니까 우유보다 결정장애.
88년생은 결정장애가 있다는 걸 알게 된 제작진.
근데 88년생은 결정장애가 있어요.
남기면 죽어요.
놔서 핑크를 입었습니다.
<laughs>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도 돼요?
채널이 신고당할까 걱정이 되는 제작진이다.
이걸 왜?
아니요, 잠깐만. <laughs> 괜찮겠어? 방송에 나와도 괜찮겠어요?
괜찮아. 나 헬스할 때 이렇게 입고 하는데 뭐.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헬스장이 다들 그렇게 입는데.
제 계정에 오면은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제가 거기 인사 계정 주소 넣어놓을게요. 저 지금 바로 팔로우 갑니다. 아, 지금 빨리 헬창에 되는 거 먹어도 돼요?
짠. 매일매일 술 먹으면 돼요. <laughs>
아, 오늘 헬창의 삶인데 맨날 맨날 술 먹는다 얘기해도 돼요?
썸네일을 다시 만들어야 하나.
아니 근데 아니 먹으려고 운동하는 거잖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그건 맞아요.
알잖아요. 그지 그지?
예.
먹으려고 운동하는 거야.
아, 근데 제 방송에 나와도 괜찮겠어요?
근데 <laughs> 괜찮아요.
계속 물어보는 제작진.
아니 근데 요즘에 살크업을 좀 했는데 근육량도 같이 늘더라고.
아, 그건 당연하지.
살이 찌니까 근육도 늘고 또 좋은 건 살이 찌니까 가슴도 커지고 엉덩이도 커져서 볼륨감이 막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괜찮더라고. 또 근데 가끔은 이렇게 빼빼 마른 몸이 갖고 싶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근데 본인은 인스타랑 실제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정말 솔직한 그녀다.
아니요. 아니 거기는 이거 다 깎아가지고 그건 제가 아니죠.
인정.
몸에는 손 대요, 안 돼요?
아, 몸이요?
여러분, 인스타에 속지
네.
아, 내 몸은 리얼하죠.
맙시다.
아, 미안한데 얼굴에만 손 대요? 인스타?
아, 조금 손대요.
<laughs> 저 손 대요?
<laughs> 조금은 손대야죠.
솔직한 게 매력이시구나.
조금은 손대요.
예.
아니 엉덩이랑 가슴은 조금 크게 하죠.
예. 아, 그래요? 아, 진짜 솔직하시다. 방송 나와도
안 한
계속 물어보는
괜찮겠어요?
사람이 있나?
<laughs> 저도 해요.
제작진이다.
<laughs> 저도 해요.
아니, 안 한 사람이 없어요.
아, 그죠.
보정을 할 수 있는데 보정을 안 하는 건,
제약이다.
그지?
나는 이제 수도커님한테 선배로서 조언을 하면 솔직한 거 좋고, 아, 너무 좋아. 다른 인플루언서와 좀 달라.
다 좋은데
근데 말수를 좀 줄였으면 좋겠어. <laughs>
잠깐만.
아니 저기요.
지퍼를.
뭔가를 준비하는 그녀다.
아니 그러니까 달릴 때 찍으라고.
그러니까.
다시 복귀하는 제작진과 그녀. 편집하다 심장마비가 올 뻔한 제작진. 이건 나만 본 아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에도 흐르는 그녀다. 화장실 얘기를 하는데
남자들은 좋잖아.
여자들보다 남자 편하지, 쉬할 때는.
쉴 때는 그냥 꺼내면 되나.
맞는 말이긴 한데
<laughs> 미치겠네.
우리 여자들은 얼마나
너 이거 다 녹음되고 있어. 아니? <laughs> 그만해.
괜찮아.
<laughs> 그만하라고. 헬스와 자전거 타는 거 어느 게 더 좋아요?
둘 다 다른 매력이 있어.
어떤 매력?
헬스는 나와의 싸움이고 자전거는 풍경을 보면서 사람들이랑 같이 조금 더 즐겁게 여행하는 느낌.
네.
그리고 실외 운동, 실내 운동은 다른 매력이 있어.
근데 자전거 못 타던데?
팩폭을 때려버리는 제작진.
자전거 못 타던데? 대퇴사두근은 뭐 한 500와트 탈 것 같은데 실제로 보니까 잘 못 타던데.
아, 내가 다 안 보여줬지. 다음에 보여주려고.
다음에, 아, 근데 왜 나는 존댓말 하는데 니는 반말하세요?
다음에.
팩폭을 때려버리는 제작진.
저는 존댓말 하는데 왜 니는 반말하시냐고요?
어?
<laughs> 우리 친한 거 아니었어?
갑자기?
<laughs> 아, 헬스하고 싶다. 헬스하러 갈까?
아니요.
갑자기 헬스를 하라고 가자는 그녀.
이제 자전거는 다 탄 거 같아. <laughs> 내가 에너지 줄게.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같이 먹고 하자.
아, 싫다고요! 아, 오늘 촬영해보시니까 어때요?
아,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타는데 좋아요. 아, 그냥 좋아. 좋아. 그냥 좋은 거야. 자전거는 그냥 좋아.
나도 말 좀 하자. <laughs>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네.
방송 나가도 괜찮겠어요?
어!
네.
그녀는 그렇게 계속 울었다고 한다.
뭘 살려줘! 뭘 밀어, 내 살기도 힘든데!
그녀의 웃음소리와 여운이 아직도 귀에 맴돈다.